구독하면 여러분의 시간이 절약됩니다. 안녕하세요. 오늘은 하남에서 가장 싼 20평대, 25평대 아파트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경기도 하남시는 경기도 중동부에 있는 도시입니다. 남쪽으로 광주, 서쪽으로 강동구와 송파구가 있고 서남쪽으로 남한산을 끼고 성남시, 북쪽으로는 한강을 경계로 구리시와 남양주시가 있습니다. 2022년 9월 기준 하남시 인구는 32만 명으로 위례신도시, 미사강변도시, 감일지구 등 신도시가 조성되면서 인구가 늘어나기 시작했습니다. 하남시는 앞으로 인구 증가에 대해 전망이 밝은 편이고 인구가 30만 명이 넘었기 때문에 22대 국회의원 선거부터 선거구 분구가 거의 확정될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오늘은 하남시에서 가장 싼 20평대, 25평대 아파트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꼭 끝까지 시청 부탁드리겠습니다. 8위는 경기 하남시 망월동에 있는 미사강변 센텀 팰리스입니다. 입주 연월은 2016년 7월 7년차이고 세대수는 1455세대입니다. 방 구조는 침실 3개와 발코니 5개 및 주방거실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강일역에서 도보로 5분 거리에 있고 근처에 강솔초등학교, 윤슬초등학교, 윤슬중학교, 하남고등학교, 강일고등학교가 있습니다. 현재 매매가는 29평 기준 7억 6,500만원에 거래되고 있고 호가는 8억 2천만원에서 10억 3천만원 정도로 형성되어 있습니다. 7위는 경기 하남시 망월동 미사강변 스타일스입니다. 입주 연월은 2016년 12월 7년차이고 세대수는 1389세대입니다. 보시다시피 방 구조는 침실 3개와 발코니 3개, 주방 및 거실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미사역에서 버스로 5분 거리에 위치하고 있고 근처에 미사초등학교, 미사고등학교, 강동중학교, 망월초등학교가 있습니다. 현재 매매가는 25평 기준 7억 5천만원에 거래되고 있고 호가는 7억 9천에서 9억 5천 정도로 형성되어 있습니다. 6위는 경기 하남시 망월동 미사강변 사랑으로 부영 아파트입니다. 입주 연월은 2017년 10월 6년차이고 세대수는 1104세대입니다. 방 구조는 침실 3개와 발코니 2개 및 주방거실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하남 풍산역에서 도보로 약 10분 거리에 있으며 근처에 풍산초등학교, 덕풍중학교, 미사중학교, 풍산고등학교 등이 있습니다. 현재 매매가는 25평 기준 6억 5천만원에 거래되고 있고 호가는 6억 9천에서 9억 정도로 형성되어 있습니다. 5위는 경기 하남시 풍산동 하남힐즈파크 푸르지오 1블록입니다. 입주 연월은 2020년 4월 3년차이고 세대수는 404세대입니다. 방 구조는 침실 3개와 발코니 2개, 주방 및 거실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하남시청역에서 버스로 약 15분 거리에 있으며 근처에 덕풍초등학교가 있습니다. 현재 매매가는 22평 기준 6억 4,800만원에 거래되고 있고 호가는 6억 4천에서 7억 5천만원 정도로 형성되어 있습니다. 4위는 경기 하남시 망월동 미사강변 16단지입니다. 입주 연월은 2015년 10월 8년차이고 세대수는 620세대입니다. 보시다시피 방 구조는 침실 2개와 발코니 3개, 거실 및 주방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미사역에서 버스로 10분 거리에 위치하고 있고 근처에 미사초등학교, 미사고등학교가 있습니다. 현재 매매가는 22평 기준 6억 3천만원에 거래되고 있고 호가는 5억 8천만원에서 7억 8천만원 정도로 형성되어 있습니다. 3위는 경기 하남시 감이동 감일 센트레빌 아파트입니다.
입주 연월은 2020년 3월 3년차이고 세대수는 589세대입니다. 보시다시피 방 구조는 침실 3개와 발코니 6개, 거실 및 주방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마천역에서 버스로 10분 거리에 위치하고 있고 근처에는 감일초등학교, 감일중학교가 있습니다. 현재 매매가는 25평 기준 6억 원에 거래되고 있고 호가는 8억 5천만 원에서 9억 5천만 원 정도로 형성되어 있습니다. 2위는 경기 하남시 신장동 한국아파트입니다. 입주 연월은 1996년 8월 27년차이고 세대수는 848세대입니다. 보시다시피 방 구조는 침실 3개와 발코니 3개, 거실 및 주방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하남 검단산역에서 도보로 10분 거리에 위치하고 있고 근처에는 신평초등학교, 신평중학교, 신장중학교가 있습니다. 현재 매매가는 23평 기준 6억 원에 거래되고 있습니다. 1위는 경기 하남시 망월동 미사강변 골든센트로 아파트입니다. 입주 연월은 2014년 12월 9년차이고 세대수는 1541세대입니다. 보시다시피 방 구조는 침실 3개와 발코니 4개, 거실 및 주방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미사역에서 도보로 10분 거리에 위치하고 있고 근처에는 미사중앙초등학교, 미사중학교, 청하초등학교가 있습니다. 현재 매매가는 24평 기준 5억 8,100만원에 거래되고 있고 호가는 7억 8천에서 9억 8천만원 정도로 형성되어 있습니다. 오늘은 하남에서 가장 싼 20평대, 25평대 아파트에 대해 알아보았는데요. 다음에는 하남에서 가장 싼 30평대 아파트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